이 드라마는 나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
아, 과학실 오기 너무 싫다.
왜? 너 과학 점수 잘 나오잖아.
이 음산한 분위기도 싫고 무엇보다 아이콜 냄새가 너무 역하다.
아, 맞아 맞아. 야, 그건 그래.
그리고 너희 소문 들었나?
뭐?
뭐? 과학실에 해골 있잖아.
어어어.
진짜 사람 뼈로 만들었대. 진짜? 그래서 밤 열두 시만 되면 살아서 움직인대. 야, 저기 진짜 살아서 움직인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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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에이, 천박한 것들 진짜. 요즘은 스키니가 트렌드인 걸 모르니? 역시 아래 것들하고 상종하지 말아야지. 아유, 천박한 것들. 아, 맞다. 여기에 개구리 해부한 것도 있다던데.
개구리? 어디?
여기. 진짜 내가 개구리냐? 개구리야? 어?
개구리가 아니고 두꺼비잖아.
아이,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야, 너는 해골이야, 해골. 해골, 해골, 해골.
코도 못생기고 입도 못생겼어.
너 뭐하냐?
징징이 네 피부 보고 있어.
나는 피부 관리를 잘해서 잡티 하나도 없고 여드름 하나도 없고 스킨케어를 매일 해서 피부가 쫀쫀해. <laughs> 어디서 오징어 타는 냄새 나지 않냐?
징징이 네 머리에서 연기 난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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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라도? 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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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너 뭐해? 아, 아, 나 머리 뜨거. 아, 광자야 도와줘. 아, 머리 뜨거.
야, 진짜 도와줄까?
아, 빨리 도와줘. 아, 뜨겁다고.
도와줄게.
아, 빨리 도와줘. 아, 머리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뭐야? 아, 진짜. 너 때문에 땜빵 생겼잖아. 아, 진짜.
도영! 너 머리 왜 그러냐?
거지가 이렇게 했어요.
아유, 당한 네가 더 바보야, 임마. 아유, 똑같아, 임마. 야, 오늘 과학 시간에 고무동력기 만드는 거 알고 있지?
네.
네.
준비물 다 챙겼어?
네.
네.
좋아. 이따가 자기가 만든 거 날릴 거니까 똑바로 만들어라.
네. 고무동력기 만들기는 어렵지 않아. 설명서를 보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어.
오.
앞날개와 꼬리날개를 먼저 만들고 종이를 붙인 다음 마지막으로 동체 조립을 하면 고무동력기 완성이라는 거지.
오, 역시 광 만점 광자.
역시 아, 아, 왜 이래 안 되지? 미치겠다. 아, 이게 뭐고?
야, 뭐하냐?
아니, 이게 설명서가 잘못된 것 같은데?
야, 징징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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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이론은 만점인데 실전은 빵점이네. <laughs> 저게 뭐야?
아, 미치겠다.
아, 뭐 이래 어렵노?
아, 이거 맞나 이렇게 하는 게?
아.
이 중에 혹시 비행기 일 년에 열 번 이상 타본 사람?
너니?
어? 나네.
뭐야?
오. 지금까지 해외 삼십 개국 이상 가본 사람? 어, 이번에도 나네.
재수없어.
오. 한국 마일지 백만 점 있는 사람? 이번에도 나네. 어, 비행기 타는 거 지겨워 죽겠다. 아, 맞다. 광자는 미국 한번 가봤고, 어, 더진 한 번도 못 가봤구나. 비행기 타는 거 별거 없어. 그냥 면세점에서 쇼핑하고 피곤해. 어, 지겨워. 이번에 해외여행 또 가려고 하니까 너무 피곤하다.
그럼 내가 정신 번쩍 들게 해줄까?
어. 뭐? 에이.
아주카프! 야, 세컨! 야, 서드!
징징. 아우, 격 떨어지는 것들. 아우, 내 비행기랑 너희 비행기랑 차원이 달라.
뭐야?
내 비행기는 초음속 스텔스기야.
오! 야, 네가 만든 거야 이거?
어, 그럼.
야, 역시 징징이 손재주 진짜 좋다.
대박이지, 대박이지, 대박이지. 징징이 뭐 이륙 갑니다. 쓰리, 투, 원. 오! 대기권을 지나서 성층권을 진입합니다. 오! 내 비행기는 스텔스기라서 적들한테 발견도 안 되고 격추도 안 당해.
오, 오, 진짜 멋있다.
어, 멋있어.
야, 시키는 대로 해. 뭐 하는 거야? 아유, 진짜.
어, 어, 어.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박살났어. 힘들게 만들었는데. 징징.
자, 자, 과학경시대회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금상 토니 스타크. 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자.
제가 여기까지 오게 해주신 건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어, 박수, 박수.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발표를 하나 하겠습니다.
왜 무슨 발표?
오? 뭐야? 조용 조용 조용. 발표 안 돼, 발표 발표 안 돼. 조용 조용 조용.
I'm Iron Man.
뭐야 그게? 알아.
아니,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 I'm Iron Man.
아니 너 아이언맨이고 야 십 년 전에 다 알았어.
아니, 제가 진짜 아이언맨이니까요.
아니 알아.
I'm Iron Man.
아 괜히 기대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니, 제가 진짜 아이언맨.
아니 안다고 들어가라고. 아이 아 시끄러 시끄러.
제가 영화에 나온 아이언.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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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괜찮아?
Oh yes, I'm Iron Man.
야 이게 뭐라고 이렇게 그러는 거야? 아, 뭐야 이거?
I'm Iron Man.
야 이거 뭐 심장 뭐 심장 같은 거야? 숨 못 못 때려. 아, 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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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아, 아. 아직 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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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여기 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죽어 죽어. 어, 죽어 죽어 죽어. 아유. 다음 과학 발표할 사람 나와라.
<laughs>
뭐야 얘는? 아이 시끄러. 아이, 야,
우리에게 손! 싹싹!
너 뭐야?
나 야수.
야수가 과학 발표하는데 왜 나와?
야수 과학이요.
아니, 손! 조용히 해봐, 조용히. 손! 아이, 시끄러.
선생님!
그건 아는데.
우리에게 돈!
아이, 그거 아는데 그 과학 얘기하는 거 아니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수는 과학이요.
안 들어가? 손! 아이씨, 너 가만히 있어. 너 본때를 보여주지. 발냄새 공격! 냄새를 맡는 건 최초다. 안 되겠다. 물리 공격이다. 발가락의 분노!
아! 사, 어! 아! 역시 야필패. 으아! 아! 아!
자, 다음 준비물 알콜 램프다. 알콜 램프 갖고 온 사람 나와. 아우, 별의 별놈들이 달라 다 나오네. 너 뭐야?
안녕하세요. 저는 알라딘이에요.
옆에 얘는?
얘는 저의 충직한 부하 원숭이 아부예요. 아부. 아부 손. 아이 잘했다.
오.
뭐야 이거 바나나 맛있겠는데? <laughs>
아야야야야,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야, 충직한 뭐 원숭이라며.
아, 얘가 혈액형이 B형이라 좀 욱해요, 욱해.
야, 머리 다 벗겨졌다 너.
예.
야, 야, 그나저나 내가 알콜 램프 갖고 나오라 했더니 너 왜 나왔어?
저는 이 알콜 램프는 없지만 이 요술 램프는 있어요.
야, 이게 요술 램프야?
네.
아이, 뻥치지 마 임마. 가 그냥 너. 아유, 못 믿지.
저 못 믿어요? 아, 잘 봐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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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뭐야? 오, 뭐야 이거? 오, 야 이거 뭐야 이게?
Party people! 빵빵빵빵빵빵빵빵. What's up, bro?
오,
Yeah, your backbone.
야 뭐야, 윌 스미스야 뭐야? 이게 뭐야?
주인님, 어떤 소원이든지 세 가지만 말씀하시면 제가 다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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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빵빵빵빵빵빵빵.
야, 요즘 지니가 왜 이렇게 변했어?
돈을 원하십니까?
오!
음식을 원하십니까?
오!
어떤 소리든 저한테만 말씀하십시오, 주인님.
아, 그럼 어떤 소원이든 이 세 가지는 다 들어준다는 얘기지?
당연하죠. 뭐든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이 두더지를 전교 일 등으로 만들어주고 광자를 야동을 끊게 해줘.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가락쌤 이 발냄새가 안 나게 해줘.
아! 너무 어려운데요?
어려워.
예? 차라리 저희 집 강아지가 그 고슴, 고슴도치를 낳는 게 더, 더 빠르겠어요.
아, 뭔 소리야 이게. 이 쉬운 건데 뭐 어려워 이게.
예? 꼴등이 어떻게 일 등을 해요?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진짜.
아, 다 들어준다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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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다 들어준다면서 그거만 들어주냐?
아니, 야, 내 소원도 들어줘. 발냄새 안 나게 해줘.
들어줘.
야, 다 필요 없어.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이 허팝이 초대형 비눗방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초대형 대야를 준비해 주시고 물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팝이랑 함께 비눗방울 놀이를 같이 할 친구 나와주세요.
쏙쏙쏙 팡 빙글빙글. 허팝이 형, 저 티라노네, 티라노. 허, 어? 허팝이 형, 그 팬이라고요, 팬. <laughs> 전 한번 해봐도, 해봐도 돼요?
같이 비눗방울 놀이 해요.
<laughs> 우후! <laughs> 우후!
어? 허팝보다 잘하는데요?
우후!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어, 그렇죠?
대박인데?
에네르기파.
우와!
우후!
아, 친구!
아, 왜요?
발 언제 닦았어요?
저 한 세 달 전에 닦았는데. <laughs> 왜요?
아, 지금 물이 검해졌잖아요.
아, 이거 저 발 씻겨주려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아, 거품도 안 나고 이게 뭐예요?
<laughs>
아, 아, 에.
어! 허팝형! 후후! 발 닦아야지. <laughs> 후후! 하나, 둘, 후!
더 높이 하늘 위로 올라가. 아! 깍! 아, 아, 누구야? 두더지! 두더지! 아, 두더지! 아!